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주요하게 전달드렸던 내용으로 마지노라인 구간에 도달한 비트코인이 어, 이후 진행된 한 마디의 상승 구간에 대해서 어, 이러한 상승 구간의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시간축의 되돌림 비율을 작도해 보았을 때 이러한 시간축의 되돌림 비율의 영 점 오 그리고 영 점 육일팔 구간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이러한 상승에 대한 조정세의 마무리를 짓고 이러한 구간을 분기점으로서 어, 새로운 국면이 진행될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실제로 진행된 가격 차트의 이후 진행된 모습을 보면 해당 분기점 구간에서 어, 알에스아이 고점으로 형성된 이러한 추세 구조에 대한 돌파 그리고 retest를 동반한 움직임이 관찰되었고, 이러한 구간 이후에 현재 엠에이씨디 라인이 영선 위로 올라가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 비트코인 차트의 진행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요. 이러한 비트코인 가격 차트가 현재 직면한 이러한 구간은 어, 정석적인 추세선을 작도해 보았을 때 이러한 고점을 기준으로 작도한 추세 구조의 상단부에 현재 위치하고 있는 모습으로 단기적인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추세 구조의 돌파에 대해서 이제 판단할 때 어, 이러한 알에스아이 구, 알에스아이의 추세 구조의 돌파가 일반적인 캔들 차트의 돌파를 선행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해당 구간의 단기적인 매도세를 받아먹으면서 이 구간의 구조상의 돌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현재 높아 보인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일목의 관점에서 더블 체크해 보았을 때 이러한 추세선이 지나가는 구간은 이제 캔들과 상호작용 중인 이제 선행하는 의문의 상단부가 위치하고 있는 구간으로서 어, 단기적인 이제 매도 압력이 매물대 근거와 매도 압력이 발생할 수 있는 구간이다. 하지만 현재 후행 span이 과거 전환선과 기준선의 변곡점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으로 구름대 밖을 벗어나온 모습이기 때문에 어, 일목의 관점에서도 자, 이러한 구간에서 이러한 구간 위로 캔들이 올라가게 되면서 어, 이러한 구조상의 돌파를 동반하는, 즉 선행하는 구름을 이제 양운으로 변곡시킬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봉 톰디마크 Sequantial 순차 모델상으로 현재 이런 상승 셋업이 일 번 기준봉 형성된 이후에 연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돌파의 움직임은 어, 이런 상승 셋업의 연속을 만들어낸 이후 어, 단기적인 과열을 해소하는, 그리고 이러한 돌파한 추세 구조에 대한 retest의 형태로 과열을 해소하고 재차 강한 추세상의 발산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점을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러한 순차 모델을 날봉 차트로 살펴본다면 이 구간에서 시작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완성된 하나의 셋업에 카운트다운을 가져갈 수 있는 캔들의 조건을 오늘 캔들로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의 일봉을 지속적으로 강세 캔들로서 마무리해 줄 경우 이러한 직전 추세의 연장 국면인 상승의 카운트다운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도 비트코인의 강세가 기대되는 구간입니다. 또한 현재 구간에서 on-chain 데이터 metric 중 하나인 거래소로 입금되는 비트코인의 고래 비중인 거래소 내 고래 비중 metric을 확인해 보았을 때 현재 이러한 구간에 도달함으로써 거래소 내 고래 비중 metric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것을, 가파르게 낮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것은 현재 고, 입금되는 비트코인 중 고래들의 물량이라고 판단되는 그러한 물량의 비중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것으로, 과거 이러한 구간에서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어, 이러한 매도 압력에 가담했던 고래의 어, 매도 압력이 현재 굉장히 완화되고 있다는 것도 또 하나의 기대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가격 차트 외적인 부분으로 테더 dominance 차트를 살펴보았을 때 어, 이런 테더 dominance의 주봉이 양봉으로 한 차례 마감이 되었으나 어, 직전 음봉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영향력이 작아 보이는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테더 dominance의 새로운 주봉이 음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구간에 도달한 이탈한 주봉상 채널 구조의 하단부 그리고 오 점 이오 퍼센트 수평 레벨에 대한 retest가 마무리된 이후에 재차 테더 dominance가 아래를 향해 갈 수 있다라는 관점 여전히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고, 이러한 것들은 비트코인의 반대와, 반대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상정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지속적인 비트코인의 중장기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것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추세선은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보고 있는 추세 구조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조의 돌파가 진행될 경우 꽤 오랜 기간 정체를 가져가며 억눌러 있던 투심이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러한 비트코인 dominance의 쐐기 구조 이탈과 더불어서 이와 함께 알트코인 시총 차트를 살펴보았을 때 이러한 구간, 제가 이러한 과대낙폭을 만들었던 구간의 갭상승을 마무리 짓고 다시 한번 알트코인 시총 차트상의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대해서 이러한 갭상승 구간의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경우 비트코인 dominance의 추세 구조 이탈과 더불어서 알트코인 역시 비트코인과 함께 동반하여 강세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전체 시장의 파이가 커지는 시총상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간축의 되돌림 구간, 분기점 이후 진행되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어, 이러한 저항 구조를 돌파하는 상승의 형태로 지속될 경우 기존보다 강한 발산을 가져가게 되면서 다시금 시장이 한 번 더 환호할 수 있는 그러한 랠리의 형태로 암호화폐 시장이 흘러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전달한 관점은 이런 직전 저점 구간 육만 육천칠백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어, 지속적으로 유효하다, 다른 변동이 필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관점을 유지하면서 비트코인이 이러한 구간에서 어, 상승 셋업을 연속해 나가며 해당, 해당 구조의 돌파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은 꽤나 재미있는 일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달의 첫 번째 비트코인 시황 분석이죠. 유월 삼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징검다리 연휴가 있는 주기 때문에 조금 빨리 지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새롭게 시작된 한 주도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봇이었습니다.